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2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첫 번째 명령은 안식일 계명입니다. 안식일 계명, 곧 주일 예배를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성막에 지을 것을, 성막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성전의 존재 목적 또는 성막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한 마음으로 그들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예배 공동체이고 주일 공동체입니다. 다시 이 표현을 마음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의 목적은 무엇인가? 예배 공동체이고 주일 공동체입니다. 그 주일 공동체 또는 예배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름 아닌 자원하는 심령입니다. 모세는 언약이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위해서 성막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명령이 아니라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오늘 읽으셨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왔다. 모세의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 모세 앞에서 물러가서 자기 처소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감동된 사람, 자원하는 사람, 마음에 원하는 남녀 모든 사람, 곧 자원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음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재료들, 모든 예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팔찌, 금고리, 청색, 자색, 홍색실, 이런 모든 것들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금을 드립니다. 청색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청색실을 드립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거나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했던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막을 지음에 있어서 너희들이 예배를 위해서 성막이 필요한데 그 성막을 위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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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고 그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자원하는 사람, 원하는 사람, 감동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그 예물을 드렸던 겁니다. 교회의 사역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코로나 이후에 선교사님들이 교회를 오지 못하셨는데 최근에 선교사님들이 자주 오십니다. 우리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어려운 가운데에 특별히 지난 1년 반 동안 코로나라는 이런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다. 정말 귀한 시간들이었고 저에게도 큰 감동의 시간입니다. 저희 소원은 뭐냐면 선교사님 오실 때마다 제가 드렸던 기도 중에 하나가 어려운 가운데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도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또 우리 삶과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듣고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분들이 선교사님들의 사역에 협력하거나 돕는 일들이 사실은 지난 1년 넘는 동안 많이 우리 교회에 있었습니다. 연초부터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카톡방을 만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 기도 제목을 올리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그 카톡방을 통해서 선교사님들의 기도 제목이 듣고 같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헌신하는 일들이 지난 1년 동안 종종 있었습니다. 교회의 선교 현장에 교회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들으셨을 때에 교회 짓는 일에 섬기는 분들이 계셨고 교회의 선교 현장에 어려운 성도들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현지 성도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그 현지 성도들을 돕는 일들이 있었고 이런 모습을 보며 참 마음이 많이 행복했고 목회자로서 참 감사했던 시간입니다. 작년에 연말에 탁선희 선교사님이 병으로 어려움을 겪으셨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온 교회가 힘을 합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섬겨드렸던 모습들, 목회자로서 행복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서 역사하고 운행하시는구나. 사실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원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다름 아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21절에 자원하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원하다라는 이 표현이 사실은 충동질하다, 부추기다라는 뜻으로 정확하게는 그의 마음이 이끄는 사람, 그의 영이 충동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이 어디에 나오는가? 에스라 1장 5절에 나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들이 다 일어나니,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아, 이 표현이 출애굽기 35장에 자원하는 사람과 같은 표현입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자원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자원하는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경험적으로도 잘 알고, 대표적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생각해 보시면 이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생각으로 자원하는 것과 성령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원하는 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29절 말씀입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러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마음에 자원하여 성령 하나님의 감동되어 하나님께 드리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히브리어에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모세의 손을 통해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 모세의 손을 통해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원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내가 원하니까 이것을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있는 것을 자원하는 것, 내가 감동함을 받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성령이 역사하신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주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제 새로이 코로나 이후로 교회를 새롭게 세워가야 되는 그러한 시점 가운데에 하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주의 교회와 주의 성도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주의 영광이 가득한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 성전으로 세워져 가기를, 또 여러분 개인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같이 찬양하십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파묻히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주의 제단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막을 완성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해서 모세조차 들어갈 수 없었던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 가운데에 제사장조차 들어갈 수 없는 셰키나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것처럼, 자원하는 마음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주의 말씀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정말 그 영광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그러한 개인의 성전으로 날마다 아름답게 빚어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자원하는 마음, 성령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부어주셔서 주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8시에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이 영광의 교회로 하나님 세워주십시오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